이거 배추예요, 어머니?
배추,
어, 배추. 김 배추김치 하시게요?
그 배추 김치 이제 시퍼런 배추 긴 거 째로 이제 해가지고 젓갈 여가지고 해놓으면 맛있다.
네네. 네. 네. 음. 아, 이거는 알 안 찾는 배추.
한 알 안 찾는 배추.
네네네. 어,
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봤어.
뭐, 그냥 배추김치는 한 번도 안 담가봤어요. <laughs> 깍두기하고, 네, 부추김치 해봤어요.
음, 주로 지금 이런 계절 장마철에는 배추가 산에서 아마 밭에서 물러가지고 배추가 출하가 별로 없어.
네. 아, 네.
그래가지고, 어, 그래서 오다가 배추가 있길래 내가 좀 사가 왔지.
음. 얘는 소금 뿌려서 얼마 정도 절여요?
어, 한 삼십 분 하면 되지 싶어.
아, 삼십 분이요? 음, 이것도 생각보다 오래 걸리진 않네요.
음, 그렇지. 이런 거는 따로따로 다 떨어져 있기 때문에 소금이 빨리 들어가잖아.
네.
그래서 빨리 금방 끝나.
아, 음. 아, 먼지가 나갈 정도만 씻으시는 거예요?
그냥 대충 물 고루 묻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깨끗하게는 안 씻어도 일단 절여가지고 씻으면 되니까.
네. 음, 음, 네.
그래서 이렇게 하는데,
네. 어머니, 여기 소금이야.
어, 이 정도 하면 되지 싶다.
네네. 옮겨 담고, 이제 소금을, 아, 이렇게 흩이듯이 뿌리네요.
배추를 간을 실적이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실실 실실 그 죽으면은 배추가 단물 다 빠지고 맛없어.
네네. 네. 아, 네.
그 약간, 간을 약간 세게 하는 듯 하면서 빨리 숨 죽여가지고 건져내는 게 맛있어.
네.
죽었다 싶으면은 그래 하면 돼.
어, 네. 음. 아, 네, 알겠습니다. 간 잘 죽였던가요?
음, 조금 많이 죽었다.
죽었던가요? 많이요?
어, 약간 덜 죽어야 좋은데.
아, 네. 아,
어, 이러면 좀 짜지?
아, 그럼 양념을 조금 싱겁게 해야 되겠다. 그죠?
음, 양념을 젓갈을 싱겁게는 맛이 덜 난다.
네. 아, 어떡하노.
음, 일단 먹어보자, 그래.
네. 이거 씹어보라고요?
응. 별로 짜지 않지?
네, 전혀 안 짠데요.
어, 괜찮은 것 같아.
그냥 조금 소금 맛이 느껴질 정도야.
어. 음, 소금 맛이 약간 느껴지지? 음, 됐다.
음. 자, 아, 고춧가루. 음.
고춧가루 한번 넣어보고 모자라면 더 열요랑하고 누가 되겠나 안 되지 싶다.
네. 두 국자. 네. 네. 세 개. 마늘이 많아가지고. 네 개 넣고.
음.
예, 어머니 하신 젓갈.
젓갈 멸치 액젓, 멸치, 멸치 젓이야.
네. 네.
너무 작으면 안 되니까.
네. 음.
고춧가루가 적을 것 같은 느낌 들지? 저게 저런 게 고춧가루 많이 먹는다.
더 넣을까요?
어, 좀 더 됐어.
음.
양념도 조금 더 넣고.
음, 하나 더 넣고요.
어.
음.
됐어. 양념했는 고춧가루를 넣어가지고 이제 문 떼면 되지.
아, 네. 아, 그냥 막 섞는 거예요?
그렇지, 막 섞어가지고 통깨만 좀 넣으면은 끝!
음. 네. 아, 네. 음. 아, 잎이 그냥 안 자르고 한 거라서 썩는 건 조금 힘들다, 그죠?
좀 힘들지.
음, 네.
도로 섞기가 쉽진 않은데 이래 이거 안 자르고 하는 게 맛이 더 있어.
네. 아,
뭐 좀 매매 섞어줘야 돼 이거는.
네. 아, 한참 걸리겠다. 근데 진짜 양념 들어가는 건 진짜 간단한 것 같아요.
응, 더 간단해야 돼.
어,
우리가 일상으로 먹는 음식이 너무 복잡하면은 해먹기가 너무 힘들어. 그러니까 그냥 간편하게 해먹을 수 있는 맛있는 음식, 그게 진짜 맛있는 음식이지.
음, 네. 음, 네. 음, 맞아요.
음.
맞아요. 이게 복잡해지니까 아무리 맛있어도 안 해 먹어지더라고요.
안 하지. 뭐 다, 뭐 계획을 하고 해야 되는 그거는 시- 일상에 먹을 수가 없지.
네.
계획을 하고 하는 음식은.
네, 네. 음, 맛있겠다.
고춧가루가 부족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직까지 섞어보고.
네. 아, 부족해요? 음. 그러면 여기 그냥 이대로 그냥 고춧가루랑 뭐 더 첨가하면 돼요?
음, 그래야 되겠지. 어차피 한번 다 끝났는데.
음, 음,
해보고. 너무 많이 어쩌면 될 것 같아. 이거는 고춧가루 안 많아도 되니까.
음.
한 개 한번 맛볼까? 맛이 괜찮으면은, 간이 되면은 그만해도 될까네.
네. 음, 음, 냄새가 역시 좋아요.
좋아?
네.
그래서 한번 먹어보자.
네.
음, 너무 짜은 거는 먹으면 안 되고, 안 짜은 것은. 음,
어떠세요? 간이 잘 된 것 같으세요? 양념이랑?
마늘이 좀 많다.
마늘이요?
아유, 마늘 좋하다.
아, 그 마늘 좀 다 사가야 먹겠다.
한번 먹어볼게.
네. 네.
알았어.
전 줄기만 먹을래.
아, 이래 고르고 먹어야 돼. 자,
줄기도 먹고 줄기만 먹고 싶어요.
지금은 이파리가 더 맛있어, 양념이 배어 있어서.
아,
이, 통, 저 통깨도 서치가 뭐야 맛있는데.
음, 맞아요.
매워.
당연히 맵지.
아, 아.
<laughs>
음, 못하만.
음. 나는 일반 배추보다 조금, 시- 예, 예.
질기지. 그래.
그런 식감이 더 있는 것 같아요.
응.
음,
맛있겠다, 나 맛보면.
음, 음.